안녕하십니까. 봄별투입니다. 4월 27일 밤 11시, 제가 즐겨 하던 제일 많이 하는 조과가 가장 많았던 수로의 기수역 수로에 나왔습니다. 오늘 짬낚시 3시간 진행을 할 거고요. 이틀 전에 제가 골을 하나 봐놨어요. 그때 영상을 미리 찍어놨는데 그거 올라가면은 어떻게 생긴지 아마 나올 건데, 그 골 자리 봐놨다가 오늘 짬낚시 하려고 딱 그 골이 이제 엄청 좁고 길이도 길지 않아서 오늘 3시간 딱 탐색하기 딱 좋은 것 같아서 이 자리로 앉았습니다. 그때는 이제 물이 다 빠져가지고 골이 다 이제 얕으면 보이니까 보고 넣으면은 한 수심 80cm 정도 나왔는데, 오늘은 당연히 썰물인데 오늘 8시에 만조였으니까 지금 11시죠. 3시간 지났으니까 이미 빠진 지 2시간이 넘었어요. 근데도 지금 물이 또 많아요. 한 달 전에도 이제 썰물에 물이 많았는데 저 위에서 저수지인지 아니면 새수로 농수로 쪽에서 물을 뿜어내는 건지 모르겠는데 오늘도 물 양이 상당히 많고 <clears throat> 수량이 상당히 많고 물살도 상당히 셉니다. 그래서 일단 그때 봐놨던 그 자리 눈짐작으로 일단 느낌상으로 앉았는데 던졌어요. 일단 던졌는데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방금 제가 영상 찍으면서 1번대랑 2번대, 1번대, 2번대 사진, 아니 카메라 상에는 당연히 이제 리드미컬하게 흔들리지 않은 이상 보이지가 않는데 제가 후레쉬 비춰서 보니까 1번대는 방울이 흔들리는 게 살살 보였고 2번대는 초리대가 살살 들어가는 게 보였어요. 일단 기대는 해보겠습니다. 2번대, 2번대 지금 한 세 번째 건드렸어요. 엄청 미세하게 방울 소리만 살짝 들리겠고, 기다려볼게요. 위치를 살짝 왼쪽으로 옮겼어요. 지금 새벽 1시 되고 있고요. 예상 시간이 새벽 2시까지 하려고 계획 중인데, 입질은 진짜 얍삽하게 살살살 들어오는데, 미끼를 이제 야금야금 다 따먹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장어는 아니다 라고 지금 제가 100% 확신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지금 참게가 방울을 울릴 정도의 사이즈가 아니라서 제일 큰 애가 손바닥에서 반 정도 크기인데 참게도 아니고, 그럼 물고기는 물고기인데, 지금 동출하신 분께서도 지렁이를 실컷 털리시고 가셨거든요. 저도 지금 지렁이를 지금 한 20마리 넘게 털려가지고 지렁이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으로 두 마리 시켜서 던져놨습니다. 오늘도 왠지 역시나 못 잡을 것 같은 느낌이 매우 강한데, 지금 마지막으로 걸어놓은 지렁이 1시간 동안 바라보다가 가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시간 새벽 2시 됐는데, 처음에 지렁이 따먹던 애들이 이제 건드렸었는데 지금은 건들지도 않네요. 건들지도 않아. 근데 뭐 또 꺼내보면 미끼가 없을 수도 있고, 어쨌든 오늘은 또 역시 꽝으로 마무리 하게 됐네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오늘은 월요일, 내일 이제 화요일 다가오고 수요일 이나 목요일쯤에 물때 시간을 맞춰서 좀 일찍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물때를 제가 10시 나오다 보니까 물때를 거의 못 맞춰요. 그래서 조과가 역시 아주 거의 못 잡는데요. 한번 물때를 맞춰서 장어를 잡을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